이제 치과를 하다 보면은 치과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이 마찬가지겠지만 비수기랑 성수기라는 개념이 있죠. 그래서 세상에 어떤 사업체도 가끔 몇 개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세상의 대부분의 사업체들은 쭉 성장하지만은 않아요. 성장했다가 또 매출이 줄어들었다가 또 성장했다가 매출이 줄어들었다가 이렇게 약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사이클을 타게 되는데, 우리가 할 일은 당연히 성장할 때 더 많이 성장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떨어질 때 덜 떨어지도록 방어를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경영을 할 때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하는 일들이 되는데, 이제 치과를 하다 보면은 치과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그렇겠지만 이게 자영업을 하다 보면은 매출이 잘 나올 때는 한도 끝도 없이 기분이 좋고 막 모든 걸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또 매출이 빠지고 환자가 없으면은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이게 지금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나? 내가 뭔가를 놓치고 있나? 아니면은 뭔가 병원에 대해서 안 좋은 입소문이 돌고 있나? 나만 망하는 건가? 이것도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기도 애매해요. 왜냐면은 보통 서로서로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들은 다 비슷비슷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내가 망하고 있으면 쟤도 망하고 있을 확률이 커요. 하지만 내가 망하고 있다고 해서 세상에 모두가 망하고 있는 건 아니죠. 거꾸로 내가 잘 나간다고 해서 세상에 모두가 잘 나가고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이게 내 주변한테 물어보기도 애매하고, 결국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매출이 빠져서 상당히 불안한데 이게 나만 그런가? 너무 궁금한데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확인해 볼 데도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미 개업을 하신 분들이 내가 지금 뭔가 비수기인 것 같아서 매출이 빠지는 것 같은데, 혹은 성수기인 것 같아서 매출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 내가 생각하는 비수기와 성수기 구별이 합당한 건지를 파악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일단은 오늘 사용할 것도 나이스 비즈맵이에요. 나이스 비즈맵에서 동네 전체에서 우리 업종 치과의 사람들이 사용한 돈의 그 흐름을 한번 봐보도록 할 건데, 예를 들자면은 저희 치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천안에 있습니다. 천안시 불당동에 있고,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래서 충청남도 천안시 불당 1동이 아니라 2동입니다. 미안합니다. 다시 한번 충청남도 천안시 불당 2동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리고 분류는 다시 한번 특화병원 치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왜 안 되고 난리죠? 그래서 보고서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뭘 보고 싶은 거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보고 싶은 거는 이 총 시장 규모이죠. 총 시장 규모. 총 시장 규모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23년 9월에 이 우리가 설정한 이 불당 2동 이 안에서 사람들이 치과에 얼마나 많은 돈을 썼느냐를 나타내주는 지표예요. 그래서 9월 달에 48억을 쓴 거고요. 10월 달에 58억을 쓴 거고, 11월 달에 59억을 쓴 거고, 12월 달에는 58억을 쓴 거고, 1월 달에는 43억을 쓴 거고, 2월 달에는 38억 정도를 쓴 거죠. 데이터 표를 보기를 하면 좀 더 저는 이게 더 눈에 빨리 들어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표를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뭘 하고 싶은지 대충 이해가 가시겠죠?
자, 이 매출과 시장 규모와 우리 치과의 매출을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48억에서 58억이 됐다면 10억이 늘어난 거잖아요. 10억이면 거의 20%에 가까운 수치가 증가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9월 달에서 10월 달로 갈 때 20%가 증가했으면은 그냥 남들만큼 한 거예요. 내가 대단히 잘해서 20%가 증가를 한 게 아니라 그냥 동네에 사람들이 치과를 20%만큼 더 찾았고 20%만큼 더 돈을 쓴 거예요. 그런데 나는 20%만큼 올라간 거니까 그냥 남들만큼 한 거죠. 근데 내가 9월에서 10월로 넘어가면서 매출이 20% 이상, 30%, 40% 올랐다. 이거는 분명히 내가 잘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된 거겠죠. 거꾸로 20% 매출 올라가는데 나 저번 달보다 잘 됐었는데 꼴랑 10%만 더 잘 됐다. 이거는 내가 매우 못하고 있다 라는 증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꾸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매출이 떨어질 때를 볼게요. 거꾸로 58억이 43억이 됐어요. 이러면 몇 프로 빠진 거죠? 계산도 잘 안 되네요. 퍼센트가 빠진 거네요. 매출이 12월 달에서 1월 달로 넘어오면서 사람들이 치과에 쓴 돈이 25%가 빠졌어요. 그런데 우리 치과의 매출이 25%만큼 줄어들었다. 와, 큰일 난 거 아니야? 우리 치과 이러다 망하는 거야가 아니라 그냥 동네에서 사람들이 쓰는 돈이 줄어든 거예요. 또 한 가지, 25% 빠졌는데 예를 들자면은 나는 매출이 10%밖에 안 빠졌어. 그러면은 아, 10%나 매출이 빠졌네, 우리 병원 우리 치과 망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와, 나 잘했네, 나 개 잘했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예를 들면 제가 이런 동네도 봤어요. 정확한 숫자는 기억이 안 나지만 시장 규모가 9월 달에 30억이었다가 10월 달에 60억, 70억으로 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매출이 거의 2배 가까이 성장을 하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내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동네에 이 매크로한 데이터가 2배를 성장했기 때문에 나도 덩달아 2배를 성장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성장을 했는데 이런 착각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냥 전체 시장이 무르익고 가고 있고 돈이 많이 돌게 돼서 성장을 한 거를 내가 잘해서 성장했다 라고 착각하지 말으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냥 동네의 매출이 줄어서 경기가 안 좋아서 그냥 비수기라서 매출이 줄어들고 있는데 아, 내가 뭔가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라고 자신감을 잃지도 말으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개념만 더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저는 점유율이라는 표현을 가끔 쓰는데, 점유율이라는 말은 이 48억의 매출 중에서 내가 낸 매출이 포함되어 있을 거잖아요. 내가 만약에 10억을 했다고 해볼게요. 그럼 48억 중에 10억을 내가 한 거예요. 그러면은 48억 중에 10억 5분의 20%, 대충 20%. 이 시기에 내 치과에 우리 동네에서의 매출 점유율은 20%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전체 치과의 매출이 58억으로 늘었어요. 근데 우리 치과의 매출이 13억으로 뗐다고 해볼게요. 계산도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치과의 매출 점유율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13억, 58억.
17%가 되는 거죠. 보세요. 나는 성장을 해서 매출이 3억이나 올랐어요. 근데 점유율은 3%나 줄어들었어요. 이거 좋아야 되는 상황일까요? 좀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타이밍일까요? 당연히 후자로 생각을 해주셔야 나중에 뒤통수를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점유율 개념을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점유율 개념을 알고 이 점유율을 구해보기 위해선 당연히 나이스 비즈맵을 활용할 수 있으셔야 되겠죠. 이 점유율을 치과 경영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이 점유율은 사실 이 전체 시장이 비수기일 때 활용을 하셔야 돼요. 자, 성수기일 때 우리의 목표는 이 성수기라는 사이클의 등에 타서 치과의 매출을 최대한 올리는 게 우리 치과의 작전 전략이 되어야 되는 거고요. 비수기 때는 남들이 떨어질 때 남들보다 덜 떨어지게 만들어서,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우리 치과의 매출 점유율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우리 치과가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을 다지고 올려놓는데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매출은 떨어질지언정 시장의 점유율은 올라가는 거죠. 그 상태에서 다시 성수기가 왔다고 생각해 볼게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내가 시장 점유율이 5%였는데 10%가 됐어요. 그리고 시장이 갑자기 뻥튀기 돼서 1.5배가 됐어요. 그럼 1.5배 커진 것 중에 10%를 온전히 내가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비수기라고 재미없다고 아 그냥 망했어 망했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비수기 때는 여러 가지 이런저런 제가 페이션트 퍼널에서 하는 그런 말들도 있고, 어쨌든 여러 가지 개선할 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덜 바쁠 때 여러 가지 개선을 해보면서 이 비수기 상태에서의 치과 시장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 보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성수기 때 말도 못하게 큰 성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나 저러나 개원의든 개원 예정의든 된 나이스 비즈맵은 끼고 사시면 참 도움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저도 이거 지금 오랜만에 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다 보니까 참 좋은 지표인 것 같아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